날 환영해. 아, view 너무 좋아. 배지를 픽업해야 돼요. 재영 언니가 드디어.
그니까. 야, 너 뭐냐, 그 이상한 <laughs> 이름 택은?
아, 이상 언니. 나 우리 연구실에서 같이 오는 애는 발표 끝나면은 아니, 계속 여기 오래 있거든?
어. 간대?
풀 파티 할 거래 맨날. 여기 호텔 돌면서. <laughs> 풀 바 있잖아.
아, 진짜?
어. 나 너 join하고 싶으면 join하라고.
뭐하는?
몰라. 그래서 자기 호텔에 뭐 있대. 그래서 자기 호텔에 오래. 나랑 그냥 다른 데 지내거든.
어, 걔는 어디, 왜 다른 데 등이다.
몰라. 완전. 그래서 나보고 내 호텔 풀 한번 가보고 괜찮으면 알려달래.
아니, 근데 샌디의 pool party가 재밌을라나? <laughs> 여기 좀 이렇게 잘 노는 애들은 다 LA에 있는데.
몰라. <laughs>
<laughs> 다 약간 찐따들 모인 것 같은데.
아, 나 칼텍 붙었어야 되는데.
여기 애들 pool party 너무 약간 좀 핫해서 들어가기 힘들지. 파란 하늘이 보이시나요? <laughs>
야, 편집할 줄 알지 몰라.
이걸 먹어보겠습니다.
어렵지, 언니. 박사생은 사실
그리고 지금 엄청 높아.
뭐가? 아, 아니, 사실 박사생 월급으로 언니 월세 내기도 빡세.
진짜가. 응.
아, 소스가 여기 뭐가 잡혀?
몰라. 음.
이 구아바 스프리츠 맛있어. Passion fruit. 아니면 beer?
어이, 나 켈리 살고 싶어.
그래, 이런 데 오면 살고 싶어. 이거 하고 말해줄게.
인플루언서와 함께하는 삶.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 상상 가게 생겼어.
체리 팝? 아닌데?
술 맛이다?
아, 와, 술 맛이 나는데 뭐 신기한데? 여러분 바다가 보이시나요? 예, 봤어요.
그래도 잘 안 보여. 이거 마셔볼래?
반만 마신 게 목표야.
어?
반만 마신 게 목표야.
냄새가 특이한데?
진짜 특이하다니까 뭔가 한약 맛 나고 모르겠어. 뭔가
닥터페퍼 맛 나.
그니까 내가 봤지 그 체리 아, 한약 맛도 살짝 나고요.
닥터페퍼 맛.
분명히 그 서버가 정말 맛있다고 했는데 역시 믿을 게 못해. Cheers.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알지?
커피를 먼저 시켰는데 4불 추가하고 빵을 팬케이크로 바꿨는데 그냥 돼지가 돼.
저는 1037번.
2 hours later.
발바닥이. 페리를 타러 왔고요. 아, 9불이네. Round trip.
Round trip 해야 되니까 18불이네.
아, 그건 맞지. 근데 올 때 우버 탈까 했다니까?
아, 어.
티켓을 샀고요. 방금 또 사진을 못 찍는다고 욕을 먹었어요. 추구미가 다를 때. 짜잔. 저는 편한 걸 추구하거든요. 지금 조금 더워요. 우버 할 바엔 이게 낫지.
그치, 이건 약간 구경이라도 할 수 있어.
내가 알아본 데 있는데 어딜 찍어야 될까? 바닷가는 바람이 많이 부는. 이렇게 불안하게 사람이 없어 보일까요? <laughs>
전혀 없어 보여. 저긴
저쪽은 복작복작했는데, 그치? 안 연 거 아니야? 식당은 여긴데 사람이 없어요. 응? 파스타가 나왔고요. 이름은 몰라요. 피자 이름 모르고요. 손바닥 점 생겼다.
스트레스 받으면 점 생겨?
몰라. 여기서 생겼어. 어, 이거 왜 사라지고 있냐 갑자기?
그냥 잉크 묻은 거 아니야? 그 정도면?
왜?
<laughs> 없어지시는데요?
근데 나 손에 벅벅 씻어도 안 지워졌는데?
아, 저는 일단 뭐 Hey Lydia, are you single? Do you wanna grab a coffee? Can I get your number? 이 세 질문을 내가 대답할 시간 없이 그냥 혼자 얘기했어. 내가 난 싱글이 아니다. <laughs> 이런 말도 할 그 대답할 새도 없이.
파스타 맛있어?
그냥 그래, 싱거워.
후추 뿌려. 여기 졸렸고 자세히 보면 저희는 마카롱 맛의 젤라또를 구매를 해보았고요.
왜
아까 거기 있던 strawberry는 좀 단 strawberry가 아니고 신 strawberry.
그 딱 봐도 신 strawberry야.
<laughs>
내가 싫어하는 거.
그래서 좀 애매했어, 나도.
내 고민거리에도 없었어.
뭔가 젤라또는 strawberry 먹고 싶거든? 근데 그건 누가 봐도 신 약간
샤베트.
그런 느낌이 너무 강했어. 난 보건이랑 입맛이 비슷한데 완전 다르거든? 걔는 미국이니까 막 햄버거, 피자 이런 거 좋아하고.
너무 좋아.
근데 난 내가 안 좋아하잖아, 그걸. 근데 내가 못 먹는 건 아니잖아. 먹어 토하는 건 아니니까. 가끔 받아주고, 얘는 난 한식 파는데 얘가 한국이니까 또 먹을 수 좋아하잖아.
한식 먹잖아.
받아주는데 가끔 Italian 먹거든, 데이트할 때. 아, 물어봐, 괜찮냐고. 생겼어, 민주. 라호야를 가봅니다. 그냥 앞에 있는 브런치 가게에 왔어요. 무슨 무슨 팬케이크고요.
Hang on, we got a pound.
Breakfast burrito. 새로운 팬케이크를 받았고요. 아, 아, 그래? 한번 피아노 바에 가고 있어요. 대충 이런 분위기. 8시에 시작한다고 해요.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?
양도 많은데?
어?
양도 많은데?
그러니까. 점심. 나 영상 share해주면 안 돼? 여기서 나 영상하기 너무 부끄러워.
어, 내가 해줄게.
와. 야, 아니, 동준아.
이게 어떤 케이크인가요?
한국 가능해.
아, 너무 슬픈데?
1년 장거리에 계약?
So sad.
오.